아이고, 저거 너무 먹어.
궁둥이 팡팡.
군지파파.
아이고 시원해.
아이고 좋아.
궁둥이 팡팡.
군지파파.
아이고 시원해.
엄마 좋아. 아이 좋아.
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좋아.
나 밥 아직 안 먹었어.
아이고 시원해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좋아. 아이고 시원해. <laughs> 너무 좋아하는데.
야, 너무 좁다 그래.
아이고 엉덩이 팡팡.
좋아. 줘봐, 줘봐. 떨어져, 떨어져, 떨어져.
이제 그만해야겠다.
고객님 떨어지세요.
이제
나 아직 사탕 안 먹었어.
이제 그만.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.
야, 침 더 좋겠다.
여기 싶어.
그치? 원래 술 맛있다, 이거?
<laughs>
일단 한 두 개씩.
아이 심심했죠. 똥꼬도 씻고 기분이가 좋아요.
괜찮아. 어제 나 먹지 않은 거라서. 그치? 혹시 몰라서 안 먹어.
우리가 오늘 기분이 좋네.
버리잖아. 버려야 돼.
새해부터 기분이 좋아, 우리 꾸리가.
엄마가 같이.
응?
조금만 가지고 버릴까 말까 했거든. 안 돼, 안 돼.
응?
엄마 바라기. 아빠 해봐.
나 그냥 모아야겠다. 한 자기 남은 거.
아빠 손 싫어.
떼지, 오, 한 번지!
아빠는 싫어.
번지!
엄마 오라고.
<laughs>
엄마랑 놀자.
아이고, 엉덩이 팡팡.
나 발라 먹어라. 응.
엄마 손이 맞손이야. <laughs> 군지파파.
아이고, 좋아. 아이고, 좋아.